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다연의 첫 단독 콘서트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와 언론의 큰 관심을 끌며 뉴스 사이트를 가득 채웠습니다. KBS, SBS, MBC 등 주요 방송사들은 오늘 오전 김다연의 리허설을 생중계하며 그녀의 열정적인 무대 준비 과정을 실시간으로 공개했습니다. 특히 조영수 작곡가는 제 학생이 너무 자랑스럽다라며 김다연의 성장이 눈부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김다연과 자신이 작곡한 곡들을 오리지널리티를 살려 멋지게 소화해내는 모습을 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김다연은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에서 첫 등장 이후 특유의 귀여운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후 여러 유사 프로그램들이 등장했지만 김다연은 항상 원조의 명성을 지키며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미스트롯 삼로 다시 한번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티비조선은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원조다운 새로운 신드롬을 만들어냈고 시청률 상승세를 타며 트로트 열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김다연의 단독 콘서트는 많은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김다연의 단독 콘서트는 이미 각종 뉴스 사이트에서 화제의 중심이 되었으며 콘서트 소식이 전해진 후 삼 일 만에 관련 게시물이 오백 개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그동안 국내 최고 인기 트로트 가수로 꼽히던 영웅이나 이천원의 뉴스도 김다연의 콘서트 소식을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김다연 팬들은 이번 콘서트를 위해 자체적인 응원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으며 팬카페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녀의 무대가 더 빛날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김다연은 이번 단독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자신만의 매력을 더욱 강하게 어필할 계획입니다. 콘서트에서는 그녀가 미발표곡을 처음으로 공개하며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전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김다연은 팬들을 위한 깜짝 이벤트와 사인회를 준비하고 있으며 그동안 응원을 보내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김다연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팬들과의 소중한 소통의 장이 될 것입니다. 리허설에서 그녀는 콘서트에 대한 남다른 각오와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김다연은 무대 하나하나를 꼼꼼히 점검하며 최고의 공연을 선사하고자 노력하고 있었으며 이 모습을 지켜보던 팬들과 관계자들 모두 그녀의 성장과 열정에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각종 소셜미디어를 통해 리허설 소식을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그녀의 성공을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김다연의 첫 단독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길 바란다는 메시지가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김다연의 콘서트를 기념하기 위해 팬들은 시내 곳곳에서 열띤 홍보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먼저 김다연의 콘서트 포스터가 인쇄된 버스 수십 대가 서울 시내를 누비고 있으며 길거리에서는 천 명이 넘는 팬들이 김다연의 이름을 외치며 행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뜨거운 응원은 김다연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고 그녀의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또 하나의 깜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콘서트 리허설이 KBS, SBS, MBC 등 지상파 삼 사를 통해 동시 생중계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김다연은 아침 일찍 올림픽공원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에 도착하여 리허설을 준비했고 리허설 현장에는 그녀를 응원하는 많은 동료와 관계자들이 모였습니다. 특히 이날에는 나훈아 선배와 엠씨 김성주 그리고 그녀의 스승인 작곡가 조영수도 자리를 함께해 김다연을 격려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인터뷰에서 김다연과 이렇게 잘해주니 제 학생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라며 그녀의 성장을 칭찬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김다연은 선배들의 도움 속에 자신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리허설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김다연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미스트롯 삼 최종 라운드와 콘서트 준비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리허설 현장에서 엠씨 김성주가 전한 말은 그녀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김성주는 김다연의 열정과 성장을 직접 목격하며 그녀가 이번 콘서트를 통해 훨씬 더 깊고 풍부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날 리허설에서 김다연은 평소보다 더 집중된 모습으로 무대에 올랐고 미리 준비된 세트와 조명 속에서 자신의 곡을 한 곡 한 곡 연습하며 콘서트에서 보여줄 퍼포먼스를 완성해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만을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 소통하고 무대 전체를 자신만의 것으로 만들기 위한 동선을 꼼꼼히 점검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스태프와 관계자들 역시 김다연의 열정과 실력에 감탄했고 그녀가 이번 콘서트를 통해 보여줄 무대가 얼마나 깊이 있게 준비되었는지를 실감했습니다. 김다연은 이 콘서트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여러 이야기를 담은 곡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회상하며 그동안 받은 응원과 사랑에 보답하고자 마음을 담아 연습해온 결과가 바로 이번 콘서트에서 드러날 것입니다. 김다연은 또한 이번 공연에서 자신의 대표곡 외에도 새롭게 준비한 곡을 선보일 예정으로 팬들은 그녀의 신곡을 처음으로 라이브로 들을 수 있다는 기대에 가득 차 있습니다. 또한 김다연은 최종 라운드에 함께하는 다른 참가자들과도 끈끈한 유대감을 유지하며 서로 응원하고 도와가며 함께 성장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무대뿐만 아니라 다른 참가자들의 무대를 보며 배움을 얻고 있으며 동료들과의 화합을 통해 더 깊은 인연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김다연은 이 콘서트에서 자신의 노력과 열정뿐만 아니라 그녀가 경험한 모든 성장과 배움을 무대에서 그대로 보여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김다연의 콘서트를 앞두고 열린 이번 리허설 현장은 팬들과 언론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았고 생중계된 리허설은 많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다연은 리허설 도중에도 완벽한 라이브를 선보이며 자신의 곡을 소화해냈고 이를 지켜보던 팬들은 그녀의 실력과 무대 장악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김다연과 선보일 미공개 곡이 콘서트에서 처음으로 공개될 예정이어서 팬들의 기대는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김다연의 콘서트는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의 자리로 준비되었습니다. 김다연은 콘서트 무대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특별한 스피치를 준비하고 있으며 그동안 응원을 아끼지 않은 팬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도 전할 예정입니다. 김다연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깊이 교감하고 소통하고자 하는 마음을 전했고 그 진심은 그녀의 무대에서 고스란히 드러날 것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김다연에게 있어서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에서 쌓아온 모든 경험과 노력 그리고 진심이 응집된 순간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김다연은 이번 무대를 통해 그동안 팬들이 보내준 사랑과 지지에 보답하고 자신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그녀는 콘서트 준비 기간 동안 음악적 기량을 더욱 갈고 닦으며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확고히 하겠다는 의지를 다져왔습니다. 김다연은 특히 이번 콘서트에서 이전과는 다른 무대 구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김다연은 무대에서 관객과의 교감을 최우선으로 두며 마치 한 가족처럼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다는 바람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대표곡뿐만 아니라 팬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곡을 통해 각 곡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전달하며 관객들과 깊이 있는 소통을 할 계획입니다. 김다연의 이번 콘서트는 그녀의 성장과 음악적 발전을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이며 그 여정의 중요한 발걸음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녀의 곁에는 항상 함께 해주는 팬들이 있었고 앞으로도 그들과 함께 걸어가며 음악적인 꿈을 더욱 키워나가겠다는 김다연의 다짐이 이 무대에서 빛날 것입니다. 팬들은 김다연의 앞으로의 무대에서 더욱 진솔하고 열정적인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며 그녀의 음악이 전하는 감동과 진심이 더욱 깊이 전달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트로트 스타들의 열정과 무대 뒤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소식과 감동을 가득 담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늘 곁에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